안녕하세요. 일요일 오후 효니의 다육세상입니다. 지금 점심시간 조금 지났습니다. 제가 이제 원래 라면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오늘 갑자기 매운 라면이 먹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점심에 이제 라면 하나 끓여 먹고 이렇게 잠깐 베란다 구경 나왔습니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햇살이 꽤 이렇게 깊게 들어왔었거든요. 근데 지금 조금 흐립니다. 이제 어제 대전에 잠깐의 한 3시간 정도 비 예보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마침 비 맞출 타임도 됐고, 그래서 아유 잘 됐다. 그리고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정말 찔끔 몇 방울 오다 말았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녁에 다른 사람들 다 자는 시간에 밤에 이렇게 물을 조금 줬습니다. 이제 지난번 비 맞은 뒤로 한 11일 정도 지났거든요. 11일, 12일. 그래서 이제 물을 좀 줘야 될 타임이고, 이제 기다리던 비는 아주 찔끔 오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어젯밤에 물을 이제 좀 주고 그랬는데 좀 전까지만 해도 이제 햇살이 쨍쨍했어요. 그래서 또 이제 블로우로 또 이렇게 다 물 털어주고 돌아서고 났더니 이렇게 또 흐려집니다, 날씨가. <laughs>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잠깐 또 이제 살펴보고, 오늘 비 예보는 없었는데 많이 흐립니다. 지금 요렇게 흐리면서 이제 바람은 꽤 많이 불고 있습니다. 요즘에 정말 다육이 키우기 딱 좋은 그런 타임이죠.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다. 진짜 딱 그 영화 제목이 생각날 만큼 너무 이렇게 좋은 날씨입니다. 저는 이제 보통 이제 주말에 조금 여행도 다니고 바깥 생활을 좀 많이 했었는데, 지금 지난번에 이제 옆집이가 그 눈 수술을 했었잖아요. 망막 수술. 그 뒤로 이제 아직까지 안정기가 안 됐어요. 그래서 잠깐 제가 내려갈게요. 아직 안정기가 안 돼가지고 차를 오래 못 탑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집 근처에 가까운 곳에 잠깐 잠깐 산책만 다니는 그 정도라, 이렇게 이쁜 가을을 조금 놓치는 그게 좀 안타깝긴 하지만, 네, 그래도 이제 또 즐거운 마음으로 다육이 보면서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난번에 제가 이제 새로 분갈이를 한 애들이에요. 요거는 레몬로즈죠. 요 레몬로즈가 이제 우리 집에서 조금 신경을 쓰이게 하네요. 제가 요거를 지금 두 번, 세 번 정도 파봤어요. 이제 중간중간 이렇게 여러 개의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좀 더 도태되는 그런 애들이 있어가지고 한 두 번 정도 꺼내가지고 새로 이제 안 좋은 줄기는 또 골라내고 그렇게 했는데, 요번에 또 한 두 가지 가지가 한 두세 개 정도 안 좋았어요. 그래서 또 분리해서 꺼내고 그러면서 새로 또 이렇게 화분 조금 바꿔가지고 심어줘 봤습니다. 그리고 <laughs> 얘는 원종 방울복랑금이잖아요. 얘는 풀분에서 제가 키웠었는데, 이제 키가 조금 커지고 또 풀분에서 계속 두기가 좀 그래서 이렇게 흙토로 만든 요런 화분에다가 다시 분갈이를 해가지고 조금 깊게 심어줬어요. 요거 이제 얘가 이렇게 우쭈우쭈 크는 경향이 좀 있잖아요. 그게 좀 저는 밉더라고요. 휘청휘청 하면서 키가 커지는 거. 그래서 그게 싫어가지고 이렇게 깊숙이 심어놨죠. <laughs> 그리고 고기 앞에는 얘는 그거 로렐라이, 얘도 이제 제가 합식으로 여러 개 같이 심어놨었는데 조금 컸어요, 얘가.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제 독립된 집에다 심어줬는데 요게 이제 얼굴이 두 개였거든요. 근데 어느 사이에 여름에 보니까 여기 얼굴이 하나가 없어졌어요. 생장점이. 그래서 이제 하나로만 키워야 될 것 같은 그런 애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그거잖아요. 얘 이름 뭐더라? 연지곤지. 얼굴이 이렇게 조그마한 애들이 알알이 이렇게 맺혀 있는 <laughs> 그런 애고요. 또 새로 분갈이하네. 요거 퍼플키스입니다. 퍼플키스 약간 이렇게 보랏빛으로 물이 드는 그런 애. 요것도 새로 이제 분갈이 해가지고, 요거 생각나시죠? 지난번에 제가 봄에 만든 화분, 봄처녀. <laughs> 봄처녀 <laughs> 이렇게 그려가지고 만들었던 그런 화분에다가 요 퍼플 키스를 한번 심어줘 봤습니다. 조금 더 이제 물이 들면 아마도 이제 이 보랏빛이 진해지지 않을까 그렇게 조금 기대를 해봅니다. 그리고 또 뭐를 심었더라? 요거. <laughs> 요거는 님프 요정이에요. 님프 요정이란 좀 귀여운 이름을 갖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또 굉장히 싱그럽습니다. 이제 요거는 어떤 색상으로 물이 들지 잘 몰라요. 저도 올해부터 키우는 거라. 그래서 조금 기다려 봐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얘하고 이렇게 세트로 만든 예전에 초창기에 만든 화분인데 얘는 이름을 몰라요. 이름 모르고 그때 그 어디지? 샤론 농장 거기에서 이제 3개에 얼마 이렇게 세트로 팔던 그런 애거든요. 그래서 데려온 애인데 예쁜 모양은 참 예뻐요. 근데 이름을 안 적어 갖고 왔어요. 그리고 또 요거 조그만한 애. 이 화분 귀엽죠? <laughs> 이렇게 조그만한 그런 화분인데 요거는 이제 어느 농장에서 서비스로 주신 뭐라고 했지? 석호림? 석호림? 그건가? 이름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그래서 서브림, 아 맞다, 서브림이라고 했어요. 그래, 요거 맞아. 그래서 이렇게 이제 주셨는데 아직은 어떻게 물드는지 모르겠어요. 요건 얼마 안 됐어요, 우리 집에 온지. 그래서 이렇게 조금 귀여운 화분에 심어줘 봤습니다.
그리고 또 요거 홍등은 또 안방에 있던 애 이렇게 데려왔는데 안방에 거기 이중창에 가려 있어 가지고 영 색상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쪽에 조금 더 햇살 볼 수 있는 요 장소로 데려와 봤고요. 또 제가 이제 분갈이 하네 요거 아주 아주 오래된 요 이름이 뭐더라? 레티지아. <laughs> 아주 아주 오래돼서 묵은 그런 레티지아인데 요게 이제 오래되다 보니까 그거 있잖아요. 뿌리가 상당히 안 좋아요. 그래서 이제 요거는 잎꽂이로 키워진 애거든요. 그래서 이제 각각의 전부 다 줄기가 굉장히 많은데 안 좋은 줄기 다 버리고 이렇게 그나마 좀 쓸만한 애들만 이렇게 다시 심어 놨는데 아직 뿌리 안 내렸을 것 같아요. 얼마 안 됐거든요. 그래서 여기다 놔둬보고, 그리고 지난번에 요거 제가 만들었던 화분 보여드렸죠. 보셨죠? <laughs> 요거는 그거 몬스테라 잎장, 몬스테라 이파리, 그거 이제 제가 몬스테라 되게 좋아한다고, 그런데 잘 못 키운다고 <laughs> 여러 번 이제 몬스테라를 죽이고 이제 아 그만 키우겠다 하면서 이렇게 이파리 요거를 조각해갖고 이렇게 색상을 칠한 거예요. 요 이제 방울복랑 금 제가 이제 작년 봄인가 초여름인가 이제 두 개 키우던 애 있었는데 두 개 다 갔어요. 그래가지고 아이 안 맞나 보다, 안 키울래 그랬는데 <laughs> 지난번에 요거 이제 달총님 그 실방에서 아, 요거 10,000원에 팔더라고요. 너무 저렴하지 않나요? 그래서 예전에는 진짜 딱 요만한 거 있잖아요. 요만한 거가 3만 원이어서 제가 이제 물론 그전에는 더 비쌌겠지만 제가 한 3년 전에, 4년 전에 살 때 요만한 거, 아, 3년쯤 됐겠어요. 이파리 한 10개 정도 붙은 게 3만 원이었어요. 그래서 그거 두 개를 사서 키웠는데 작년에 보냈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게 여름 나기가 조금 그렇잖아요. 그래서 여름 지나고 얼마 전에 요거 이제 아이고야 저렴하기도 하네 그러면서 또 하나 데려와 봤답니다. 아, 이렇게 있고, 또 이제 분갈이 그나마 이제 조금 미뤘던 애들 다 분갈이 해주고, 아, 날씨가 조금 흐릿흐릿하니까 다육이가 예쁘지가 않네요. <laughs> 그리고 요것도 키스미예요. 키스미 이제 보랏빛으로 햇살 많이 보면 아, 그렇게 진하게 물드는 애인데 조금 이제 햇살을 덜 봤어요, 아직. 그래서 좀 아쉽지만 이렇게 또 분갈이 새로 해줬고요. 아, 이제 또 거의 다 분갈이를 했지만 이제 심어줬는데 조금 마음에 안 드는 그런 애들 있잖아요. 그런 애들 또 이제 어디다 심어주면 좋을까 살짝쿵 물색을 해보면서 <laughs> 이렇게 저렇게 또 한번 살펴본답니다. 아, 햇살이 조금 더 들어와주면 기분이 좋을 텐데. 아이 참, 그리고 있잖아요. 제가 잠깐 하나 보여줘 볼게요.
아이고, 요 루비 레크리스 어제는 꽃이 하나 피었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어제 그제 야, 그새 4개가 피었어요. 예쁘네요. <laughs> 요거 좀 보세요. 세상에나. 제가 와, 얘를 실방에서 보고서 구입을 했는데 한 3주 전에 택배가 왔었거든요. 아이고야, 세상에나. 제가 미인류를 그렇게 뭐 즐기고 좋아하지 않는데 그날 어떻게 이제 샤론 농장 실방을 보다가 얘한테 꽂혔어요. 이제 거기에서 사장님이 설명하시기를 이거 사이즈 굉장히 크다고 그랬는데, 아, 진짜 미인류 그다지 좋아하지도 않는데 어째 여기 꽂혀가지고 배달이 딱 왔는데 깜짝 놀랐어요. 너무 큰 거예요. 세상에나. 이제 중간에 오면서 목대가 하나 부러지고 그랬는데도 하나도 서운치 않은 거 있잖아요. 이게 너무 크니까. <laughs> 얼굴이 조금인데 이제 목대가 끊겨갖고 오면은 좀 서운한데 이렇게 너무 크니까 끊겨도 아무렇지도 않더라고요. 그래서 세상에 이거 3주를 좀 제가 물을 날렸답니다. 너무 너무 막 뭐라 그럴까 빵빵하니까 심기도 어렵고 만지기만 하면 입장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한 3주 동안 물을 좀 뺐다가 이제 조금 수분이 날아간 뒤에 이렇게 심어놨거든요. 근데 이거 심는 것도 마땅하게 어디다 심어줘야 되냐 엄청 고민도 되고 사이즈도 크고 어떡할까 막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겨우겨우 심긴 했어요. 요거는 이제 생각 해보다가 요거 지난번에 이제 우리 딸내미가 그 베트남 <laughs> 여행 가가지고 요런 거를 사왔더라고요. 엄마 여기다 다육이 심으면 어때? 그러면서. 그래서 그때는 마땅한 게 없어가지고 안 심어주다가 여기 이제 코코넛 코코넛 열매 그 껍질을 이렇게 모양을 좀 내가지고 이렇게 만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심어가지고 이렇게 매달아 놨다니까요. 근데 이거 도미인이라고 해요. 엄청 커요, 진짜. 아이고, 진짜. 아, 내가 그래서 아, 무슨 생각으로 이거를 샀을까. 조금 후회는 했는데 이제 다져지면 또 이제 예뻐지겠죠. 그거를 기대하면서 조금 위안을 삼아 봅니다. 아, 사장님 이렇게 큰 건지 몰랐어요. 이러면서. <laughs> 아, 오죽하면 3주 동안이나 조금 이제 수분 빠지라고 놔뒀겠어요. 도저히 커가지고 심어줄 수가 없었다니까요. 아, 슬쩍슬쩍 이제 아, 제가 이제 또 지금 좀 전에 화분을 만지다 왔거든요. 어제 그제 저녁에 만들어 놓은 틀을 만들어 놓은 그런 화분이 있어가지고 그거 이제 또 조각하려고, 아, 오후 시간에 좀 한가해가지고 그거 좀 조각하고 그렇게 하려고 하던 차에 또 영상으로 한번 구독자님들 만나뵈야 되겠다 싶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기분 좋은 또 오후 시간 보내시고요. 또 다음에 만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